チグザール王国の首都ザール ブル
출시된 지 이십육 년 만에 리메이크 작품으로 돌아온 마리 아틀리에. 아틀리에 시리즈의 첫 작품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연금술 알피지라는 방향성을 정립한 작품이기에 의미가 깊죠.
この町には錬金術師を目指す者が大きな アカデミーがあります。
특히 피씨판은 한국에서도 한글화되어 출시된 적이 있는 만큼 이 게임의 추억을 가진 한국 게이머들도 종종 찾아볼 수 있습니다.
こ この学生は皆優 秀で、町の人たちからも 一目置かれ ていました。
그런 분들에게 이 작품 꽤나 매력적입니다. 이번 리메이크는 원작의 요소를 충실하게 구현했을 뿐만 아니라 마리에게 주어진 오 년의 시간 제한을 없앤 무기한 모드를 추가했죠.
けれどもそんな 中で、一人人柄 の性が
게다가 귀여운 쓰리디 그래픽과 새로 그린 일러스트를 내세운 만큼 낡은 느낌 없이 추억을 곱씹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아틀리에 시리즈를 줄곧 좋아해온 게이머들에게는 여러모로 기념이 될 만한 작품이니 이미 구매하셨겠습니다만 문제는 아직 구매하지 않은 분들이죠.
最高の成 績を記録したと噂される。そんな彼女の名前は
아틀리에 시리즈를 이름만 들어봤을 뿐 제대로 플레이해본 적 없는 분, 그리고 이번 작품을 입문작으로 삼아도 될지 궁금해하는 분. 결론부터 말하자면 소장할 만한 게임인 건 맞지만 입문작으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学問の危機に瀕した彼女には、とある特別試験のために一軒の工房が与えられました。
리뷰해봅시다. 주인공은 열아홉 살의 마를로네, 잘부르크 연금술 아카데미의 낙제생입니다. 아카데미는 그녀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 공방을 운영할 권리를 줍니다. 오 년의 시간 동안 직접 공방을 운영하면서 연금술 실력을 키우고 좋은 성과를 거두면 졸업할 수 있도록 배려한 거죠. 하지만 괜히 낙제생이 아니었던 걸까요? 마를로네, 애칭은 마리, 연금술 아카데미에 다녔으면서도 연금술을 하나도 모릅니다. 선생님들의 골머리를 앓게 하는 낙제생에게 주어진 오 년의 시간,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하냐에 따라 마리의 운명도 달라지게 되죠. 이 오 년이라는 시간이 넉넉한 거 하지만 사실 그렇게까지 여유롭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엄청 잘 지나가거든요. 채집 장소에 가려면 며칠이 걸리고 채집 한번 하면 하루가 지나고 전투 한번 하면 하루가 지나고 심지어 공방에 돌아가도 하루가 지납니다. 연금술에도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하루 이틀 만에 만들 수 있는 물건이 많지만 나중에는 하나 만드는데 꼬박 반달을 까먹는 물건들이 넘쳐나죠. 무엇보다 연금술을 하면 피로도가 쌓이게 됩니다. 이 피로도가 너무 많이 쌓이면 연금술의 실패 확률이 올라가게 되죠. 때문에 휴식을 취하거나 약을 먹거나 아니면 필드를 돌아다니면서 적절히 피로도를 낮춰줘야 합니다. 하지만 휴식을 취하는데도 시간, 약을 만드는데도 시간, 필드를 돌아다니는데도 시간이 필요하죠. 좋은 선택이 아니다. 그렇게 모든 연금술을 마리가 직접 하기보다는 요정의 도움을 구하는 게 가장 적절하죠. 플레이어는 마를로네를 움직여 공방에서 연금술을 갈고 닦는 한편 여러 지역을 오가면서 채집을 하거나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모험가를 고용해서 전투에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반대로 요정들을 고용해서 마리 대신 소재를 채집하게 하거나 연금술로 물건을 만들게 할 수 있죠. 물론 모험가와 요정이 만능은 아닙니다. 모험가와 같이 모험을 떠나거나 요정을 아틀리에에 상주시키려면 매번 또는 매달 꼬박꼬박 돈을 내야 하죠. 게다가 요정이 채집할 수 없어서 마리가 직접 채집해와야 하는 소재들도 있고 마리가 연금술로 만들어 본 적 없는 물건은 요정 역시도 만들 수 없습니다. 잘 이용하면 큰 도움이 되지만 잘못하면 돈 까먹는 애물단지가 되기 쉽죠.
이 게임 사실상 아틀리에 시리즈의 방향성을 정립한 게임인 만큼 이후에 나온 모든 시리즈에서도 이 게임의 요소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모든 시리즈의 토대라는 거죠. 동료들과의 이런저런 에피소드를 풀어가는 커뮤 방식도 그렇고 엔딩까지 기간에 제한을 두는 방식도 비교적 최근 작품까지 등장했던 요소입니다. 무엇보다 채집, 전투, 연금술 요소가 고루 조화를 이룬 것이 이 게임부터죠. 다만 최초의 작품인 만큼 요즘 나오는 시리즈에 비하면 그 짜임새가 조금 엉성합니다. 채집, 전투, 연금술의 순환구조가 그래요. 이후에 나온 작품들이 세 요소 간의 온전한 순환구조를 이루는 데 비해 이 작품의 순환구조는 좀 다릅니다. 채집과 전투와 연금술이 조화를 이루긴 하지만 그 중심에는 돈이 있죠. 이 게임은 정말 돈이 중요합니다. 무기는 직접 제작할 수 없고 돈을 주고 사는 수밖에 없는데 전투를 하려면 모험가에게 무기까지 사서 바쳐야 합니다. 또 채집과 제작에 큰 도움을 주는 요정은 매달 일정한 돈을 요구하죠. 그렇지 않으려면 직접 뛰어야 하는데 그러려면 오 년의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요정의 협조는 단순히 게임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굿엔딩을 보려면 거의 필수에 가깝죠. 연금술 재료도 그래요. 각 지역마다 시기에 따라 채집할 수 있는 재료가 달라지곤 하는데 제철이 아닐 때에는 사서 쓸 수밖에 없죠. 아예 돈으로 사는 것 말고는 구할 수 없는 재료도 있습니다. 전투도 돈, 채집도 돈, 연금술도 돈, 모든 것이 돈과 연결되는 거죠. 이 돈을 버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의뢰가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아카데미와 무기상이 상점 역할을 합니다만 팔 수 있는 물건에는 제한이 있어서 돈 벌기에 그다지 유용하지 않죠. 그렇게 의뢰를 받아서 채집하거나 제작한 물건을 내주고 돈과 함께 명성을 얻는 게 가장 좋은 수입원입니다. 이렇게 얻은 수입으로 모험가와 요정 고용도 이어가고 무기도 사들일 수 있죠. 사실상 돈만 충분히 갖추면 전투를 빼고는 나 없이도 알아서 돌아가는 여유로운 구조가 완성되는 겁니다. 요령이 익지 않으면 오 년이 빠듯하지만 요령만 익히면 오 년이 아주 여유로워지죠. 자칫 게이머가 늘어지는 걸 막기 위해 인간관계 역시도 중요한 요소로 등장합니다. 주변 인물들과 동료가 되어 필드를 돌아다니고 호감도를 쌓아야 다양한 이벤트를 볼 수 있고 엔딩에도 영향을 미치죠. 이벤트 중 몇몇은 지정된 날짜에만 볼 수 있기에 모든 이벤트를 다 보려면 게임이 빠듯해집니다. 하지만 이런 수집 요소에 큰 집착이 없는 플레이어라면 이 게임은 계속 늘어지는 것처럼 느껴질 뿐이죠. 한 번에 모든 이벤트를 볼 수 없기에 게임은 플레이어에게 다른 동기를 줍니다. 멀티 엔딩이죠. 연금술로 정점을 찍는 엔딩 대신 퇴학생의 길을 걸으며 인간관계에만 신경을 쓰는 방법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같은 게임을 반복하는 걸 싫어하는 게이머라면 그리 매력적이지 못한 요소겠네요. 결과적으로 이 게임의 게임성 자체가 이후에 나오는 아틀리에 시리즈에 고루 영향을 미쳤던 건 맞습니다. 그렇게 이미 아틀리에 시리즈를 좋아하고 즐겨왔던 게이머 입장에서는 더없이 반가운 추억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걸 입문작으로 삼기에는 너무 앙상한 뼈대를 가진 게임입니다.
물론 시리즈의 시작을 연 게임이고 당시에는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었어요. 하지만 이후로 게임성이 개선된 많은 작품이 나와버린 지금 이보다 더 입문하기 좋은 작품은 많습니다. 첫 작품이니 여기서부터 시작하라고 하는 건 기초를 따지려는 고등학생에게 초등학교 교과서를 내미는 셈이죠. 게다가 리메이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낡은 시스템이 남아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요정에게 일을 시키는 방식이죠. 이 기능, 그 중요도에 비해 정말 동떨어진 위치에 놓여 있어요. 때문에 게임을 처음 해보는 게이머라면 놓치기 쉽고 이미 방법을 알고 있어도 번거로운 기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미 원작 플레이 경험이 있는 게이머에게는 뭐 이 정도야 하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입문자에게 나쁜 인상을 심어주기 딱 좋죠. 또 한 가지, 아무리 기념비적인 작품이라지만 풀 프라이스에 준하는 가격 또한 문제입니다. 추억을 되새기는 개념으로는 의미가 있지만 게임을 즐기려는 목적이라면 다소 부족한 게임의 볼륨을 의식할 수밖에 없죠. 무려 이십육 년 전의 작품인 만큼 요즘 나오는 게임 콘텐츠와 비교하면 그 양은 빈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좋은 기념작은 될 수 있어도 좋은 입문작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 마리아 아틀리에를 해봤다면 추천, 다른 아틀리에 시리즈를 많이 해봤다면 추천, 이번이 첫 입문이라면 비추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마리아 아틀리에만 덜렁 나오는 것보다 세계관을 공유하는 아틀리에 시리즈를 같이 리메이크해서 내놓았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랬다면 볼륨 면에서도 풍성하고 가격 면에서도 불만을 덜어내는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 순수한 의미의 기념작이 되었겠죠. 여러모로 아쉽습니다.